네, 오늘은 브릿지, 어, 뭐 무지개 다리라고도 하죠. 브릿지 하는 것을 알려줄 텐데 제자리에서 브릿지 들어갔다 일어서는 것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브릿지를 어떻게 하냐면 일단 그냥 편히 앉으세요. 편히 앉으세요. 편히 앉고서 다들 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이렇게 했을 때 누워서 다리 당기고 그래서 그냥 올려주면 돼요. 올려주면 되는데 손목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직선으로 가면 손목이 아플 수도 있으니까 저는 살짝 바깥쪽으로 손을 틀겠습니다. 오케이? 바깥쪽으로 틀, 틀고 여기서 머리 옆에 두고 여기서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런데 여기서 어, 많은 수강생들을 가르치다 보면은 이 정도까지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렇게 선생님 어떻게 올려요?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은 어, 어깨 stretching을 계속 하셔야 돼요. 어깨를 늘리는 거. 다양하게 어깨를 늘리는 stretching을 하시고 난 후에 이거를 접하시게 되면은 더욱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렸을 때 여러분들이 올렸을 때 다리를 모아주세요. 나 좀 된다 싶으면 다리를 모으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이렇게 누워서 설명하는 거 괜찮아요? 오케이, 괜찮다고 합니다. 오케이, 누워서 브릿지를 하고 그 다음에 체조에서는 여기서 어깨로 중심을 옮겨주는 거를 합니다. 저도 잘 안 돼요. 그냥 방법만 알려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브릿지를 연습하시고요. 그 다음에 제자리에서 어떻게 넘어가느냐? 그거는 허리에 힘이 필요하겠죠. 필요하기 때문에 그걸 길러주는 게 이 벽에서 연습하는 연습이에요. 여기서 저는 어 일단 처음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육에서 끝내겠습니다. 여기서 뒤로 손을 대요. 근데 이래, 이래요. 여성분들이 선생님 무서워서 손을 못 대겠어요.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옆에 손을 이렇게 짚으세요. 편하게 짚고 여기서 이렇게 옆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일, 이, 삼, 사, 어, 오, 육, 일, 이, 삼, 어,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짧게 짧게 갔는데, 그리고 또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선생님, 선생님 너무 가까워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일, 이 다리를 앞으로 가시면 돼요. 오케이, 이해돼요? 여러분들이 브릿지를 충분히 하셨으면은 자기한테 맞는 거리가 생기셨을 겁니다. 몸에, 몸이 가장 편한 그 브릿지의 거리. 그러면은 손이 갔어도 다리를 움직여줌으로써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일단 육, 일, 이, 삼, 사, 오, 육로 가볼게요. 놓고 일, 이, 삼, 사 거리 안 맞으면 뭐 걸린다든지 오, 육 짚었다 브릿지 일, 이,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올라오겠죠? 그리고 올라올 때 옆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있는데 최대한 위쪽으로 올라올 수 있게 이것을 육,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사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짚고 일, 이, 삼, 사 브릿지 일, 이, 삼 밀고 두 손으로 미셔도 되고 한 손으로 미셔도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욕심내지 말고 한 주에 뭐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이번 주는 다섯 번에 하겠어. 그 다음 주는 어 네 번에 하겠어. 그 다음엔 세 번에 하겠어. 이런 식으로 늘려가야지 하루에 무리하게 하려고 하면 허리가 많이 아프실 겁니다. 허리 stretching 여기 늘려주는 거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한 두 개까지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 좀 더 익숙해지셨을 거예요. 어느 정도로 나오냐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나, 어, 이런 식으로 일어나게 되고, 그 다음에 하나로 갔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힘이 생기셨다는 거예요. 오케이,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쭉 간다, 쭉 간다. 이때쯤서부터는 그냥 고개 뒤로 까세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이 벽이 없어도 할 수 있으셔야 되니까. 쭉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밀고 다시 간다. 최대한 하나 할 때는 하나가 됐으면 최대한 늦게 집으려고 연습을 하세요. 갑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지금 집었을 때 여기 아래 짚은 거 보이세요? 이런 식으로 손을 최대한 나중에 바닥에 짚을 수 있게. 이해돼요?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는 이 벽 앞에서도 어, 짚을까 짚을까? 어! 한번 밀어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들이 브릿지를 제자리에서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보통 수강생들을 가르치면은 어, 입시생들은 좀 빡세게 하니까 한 한 달 이내에서는 보통 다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근데 너무 짧게 잡으시지 마시고 너무 짧게 잡으시지 마시고 한 그냥 한 달에서 한 두 달 정도의 간격을 두고 무리 없이 차츰차츰 차근차근하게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끝.